밥은 또 다 먹었지.
당연하지.
밥순이들, 밥순이들.
탄수화물 탄수화물 킬러야.
밥이 잘 됐어. 내가 딱 좋아하는 찰기였어.
음, 맞아.
밥이 처음으로 성공했어.
맞아. 진짜. 이런 밥 거의 처음이야.
아, 진짜?
나, 나 혼자, 그때 출장 갔을 때 나 혼자 해 먹었을 때 여기 한 번 하고 처음이야.
아, 밥솥 쓴 게?
밥을
아니, 밥이 이렇게
아, 성공한
성공한 게.
잘 된 게, 어.
게?
그건 어떻게 되는데?
밥을 왜 뭐.
아니 죽, 죽, 죽 되거나
아,
죽 되거나 엄청 떡 되거나
물을 많이 하나 보네.
반
어, 물 많이 해.
밥솥이 하는 거 아니야?
반찬은 잘하는데 밥을 못한다.
또기.
오케이.
반찬이 나도 밥은
손이 두꺼워서
오빠 손 커서 그런가 봐.
잘하는데
아, 여기까지 오면 되는데.
아, 오빠가 손이 커서.
어 이렇게 딱 이렇게
손이
아,
그래서 물이 항상
두꺼워가지고
아, 아, 아,
많대.
항상 죽이 돼요.
그럴 수가 있겠다.
맞아. 죽이 돼.
오빠 손이 크니까 하긴 그럴 수 있겠다.
어.
오빠 한마디 조금 낮춰야겠다.
너 너가 해.
음.
그래, 네 손으로 해.
음 그러니까
아니, 오빠가
나 아까, 나,
밥
할 수 있다. 네 손을 담가.
나 아까 김치찌개 풀 때 저 가스레인지 두 번째로 가봤어.
아,
저기에.
밥은 네가 해.
그래, 밥은 내가 해야겠다.
그래, 오빠가 이거 할 동안,
어, 이, 이 물만 담그면 되잖아.
밥은 큰 건 없잖아.
어, 아니, 오늘 잘 됐어. 이 정, 이렇게만 하면 돼.
아,
어, 또 안 하려고. 또 지가 안 하려고.
이렇게만 하시- 하시면 되고.
오빠가 다음에 실수하시면 돼요. 다시 주.
계속 실수하세요.
밥은 맨날 못해야겠다.
그 일요일에만 오, 오전에만 오는 상인이 있다? 근데 토요일에 술을 먹고 뻗어 있는데 일요일 오전에 못 일어나는 거야.
어,
내가 한 번도 못 만났어 지금까지.
어, 아, 진짜.
한 번도 못 만났어.
상인이 온다는 게 무슨 소리야?
그렇게 보고 싶어?
게임 안에서? 아, 나도 진짜 온다는 줄 알았네.
장난 아니야?
나는
아 그 내가
장난 아니야?
우리 우리 집으로?
닌텐도 게임 얘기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?
아니, 그러니까 무슨 뭔가 구역마다 뭐 있는 줄 알았지, 닌텐도. 그게 강, 어, 그런 게 있는 줄 알았어.
강 강동구
자꾸 상인이라고 일요일 오전에도.
강동구 닌텐도 상인.
아침마다 만나야 되는데.
블랑 두 잔 먹고 취한 거야?
아니, 안 취했어.
진짜 어이없어.
아, 진짜 웃겨.
귀엽다, 야.
아, 그 안에서 상인.
귀엽다. 아주머니가 상인이에요.
아니, 그런 상인 말고 약간 팝업처럼 팝업 스토어.
뭐라 그래 그럼.
아,
어, 팝업 스토어처럼. 아, 워낙 그런 게 오타쿠 애들이 많으니까 거기
상상력이 대단한데?
아,
애들은 그렇게 해도 가는구나라고
아,
아, 웃겨.
생각했지.
네 상상력이 더 대단하다.
그럼 내가 거기 갈 것 같냐? 아까 그.
이건 술국이 됐어. 여기에 술을 자꾸 빠뜨려가지고.
어.
아이고 아이고.
아, 그래서 이렇게 물이 많아진 거야?
씨, 야 거기다 물 놓지 말랬지.
미안, 내가 갔다 왔어.
야,
아, 야,
야, 오늘 러그
나 지금 잘
최대한 아무것도 놓지 마.
빠른다, 야.
깨요.
아무것도 놓지 마.
러그, 러그 빠르다.
뭐 이렇게 잘 깨고 흘리고 떨어뜨리고 하니까.
잘 부수고.
너 아마 이 러그 이따가 꼬매질 걸.
그러니까, 러그 오늘 빠르다.
그럼 나 여기
아이.
아이,
있어야 돼. 소주 마셔야 될 거 아니야, 이 새끼들아.
아이, 아, 그래, 그래, 다 엎어라.
아, 그러면 달라고 때 얘기를 해.
아니.
감사합니다.
다 엎어, 이것들아.
아니 플라스틱 컵 없어. 아니 뭐 이렇게 빨대로 빠는 빨대로 빠는 거를 줘.
얘는 그냥 호수를 줘, 호수. 저기 정수기에 연결해서 얘는 뭐 하나 깨거든?
아, 저기다 걸어주세요.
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이따 깨지 않으면 뭘 쏟아.
나 나 나 쫓는다.
어, 그게 아니면 진- 너네 집에 이따 뭐 하나 놓고 갈 거야.
이 새끼들이 지그들은 심심하지 않는 척하네.
진짜 장담하는데 진짜 장담
오지네.
아, 진짜 웃겨.
너 너보다 더 약간
아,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야 챙겼어 챙겼어 이래서 놓고 하는 건 없는데 쏟아
아, 맞아. 뭐 흘려. 어,
근데 그때
이
뭐 쏟아.
뭔지 알지? 얘 가방 찾을 때 있나? 있나?
근데 맨날.
맨날 있나? 있나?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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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가자 이러면서 놓고 오잖아.
됐어 없어도 돼. 계획 겁나 편한 척.
맞아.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말려준다고 하긴 들었는데.
맞아요. 근데 세상 부케가 굉장히 이게 크더라고요.
어, 그,
애가 부피가 있어서
눌린 거 보이시죠? 눌린 거 보이시죠?
야 너무 놀린 거 아니야?
부피가 있어서 눌릴 수밖에 없어.
그리고 오빠 이름이 처음에 내가 세팅할 땐 보였거든? 근데 자꾸 부케가 미, 꽃이 미나 봐.
내가 자면 누워, 누워.
어, 누워버렸어. 뒤에 조명 키면 불이 켜져.
눌렸어요.
어, 진짜?
뭐, 뭐 할 거야?
켜봐.
뒤에, 뒤에.
어, 조명 뭐야?
키면 이쁘겠다.
어떻게 켜? 오, 우와, 예쁘다.
이쁘다.
고마워.
아, 근데
오빠 이름을
진짜
꽃- 꽃이
보이게 좀,
예쁘다.
부피가 있어가지고
히,
좀 눌려.
이 정도면 내 이름 안 보여도 돼.
어. 히 and 나연.
아, 너무 이쁘다.
이렇게 세워놓은 건가 보다.
어, 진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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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지네.
어,
어, 말론이다.
조간의 말론이.
라임,
요즘 많이 사봐서 안 해.
어, 똑같은 향이야.
나는 이렇게 싸줄 때 뭐 칙칙 뿌리게 뭐 이러는 거야?
어, 그냥 자기, 어, 자기 향수.
제일 시그니처 향 뿌려주는 거야.
어.
라임 바질일걸?
끝이네?
어, 미안해. 한
이게 라임 바질 그건가?
바, 바꿔도 된대?
어, 역시, 역시 잘하는구만. 어, 교환권 있어.
어, 진짜? 이게 교환권인가 봐.
너가 원하는 걸 바, 바꾸면 돼.
교환권 했어. 교환.
그러니까 너는 바꾼다고 그렇게 상처받진 않아.
바꿔 내일.
응.
다른 매장에서 바꿔도 된대?
그러니까,
어, 다행이다.
잘 되지.
음.
응.
이게 뭔가요?
라임 바질 and 만다린 이게 조말론 시그니처죠. 시그니처 향인데 이게 향이 굉장히
룸 스프레이예요?
너 스타일 아니야?
아니 지금 작업실에서
솔직하게 얘기해줘. 그거 왜 찍은 거야?
작업실에서.